안녕하세요. 푸드칼럼니스트 이성희입니다. 22일 저녁에 방송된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에서는 13살 때 아역배우로 데뷔한 28년차 베테랑 배우 류현경이 일일 식객으로 출연해 서부 경남 교통의 중심지 진주의 밥상 세 곳을 찾아 떠났습니다. 식객과 류현경이 찾은 세 번째 진주 맛집은 진주 평거동에서 생아구 내장수육과 생아구 순살찜으로 유명한 40년 전통의 생초식당 본점을 찾았습니다. 이곳은 주택가 골목길에 있지만 진주 사람이라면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현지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아구 전문점입니다. 점심에는 아구탕, 아구 내장탕이 유명한 집입니다. 아구는 아귀가 표준말이지만 보통 아구로 많이 부릅니다. 아구찜 하면 마산이 유명한데요. 마산 아구찜은 요즘은 반건조 아구와 생물 아구를 함께 취급하지만은 예전에는 반건조 아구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 집 생초식당은 삼천포와 남해, 동해에서 잡은 국내산 생아구만 공수해서 사용하는 집인데요. 식객 일행은 아구 내장 수육과 순살 아구찜을 주문했습니다. 흔하게 접하기 힘든 음식인 아구 수육을 시키면은 아구탕이 서비스로 나오고 게다가 수육에는 아구 간과 위, 지느러미까지 세 가지 부위를 듬뿍 얹어줍니다. 아구 간은 신선해야만 맛볼 수 있는데요. 미식가들이 찾는 별미입니다. 아귀 간은 부드럽고 고소해서 바다의 푸아그라로 불립니다. 아귀 위는 쫄깃해서 무침 등으로 먹는 특수 부위입니다. 생물 아구를 직접 손질해서 얻을 수 있는 세 가지 부위인데요. 각각의 부위가 맛도 다르고 식감도 다른 게 매력적입니다. 생물 아구가 없으면 장사를 접는다고 합니다. 완벽하게 아구 간과 아구 위를 분리하고 대가리, 날개, 꼬리 쪽을 분리해 각각 특성에 맞게 요리에 사용하는데요. 간, 위, 지느러미 이 세 가지 부위는 각자 삶는 시간이 달라서 따로 삶는 게 비법이라고 합니다. 데친 미나리 위에 소복히 얹어 아귀 본연의 맛을 오롯이 담은 아귀 수육입니다. 특히 아귀에서 유일하게 근육질 부위인 꼬리 쪽은 살점만 발라내 순살 아구찜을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먹기 편하고 쫄깃쫄깃한데요. 치킨에만 순살이 있는 줄 알았더니 아구찜에도 순살이 있습니다. 매콤하면서도 쫄깃한 순살이 기가 막힙니다.
순살 아구찜에는 계란말이가 함께 나오는데요. 주인장은 매울까 싶어서 내놓는다고 합니다. 실제로 순살 아구찜은 많이 매콤합니다. 주문할 때 맵기 조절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칼칼하지만 자꾸만 당기는 맛으로 젓가락을 멈출 수가 없는 맛이라고 하는데요. 마지막으로 한국인의 공식 마무리 볶음밥을 만들어 먹으면 그만입니다. 식객은 만평에서 임진왜란 때 진주성 전투는 우리의 각오를 빛나게 했습니다. 아구의 맛이 더한층 빛났습니다. 라고 썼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